자, 오늘 부동산 올인원 함께해 주실 분은 특별히 용산 전문가이신데요. 오늘은 드림타워 투자자문의 박일권 대표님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시죠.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용산권역에서 삼 대 개발축의 중심입니다. 바로 서울역 역세권을 말씀드릴 텐데요. 서울역 역세권이 정말 앞으로 삼, 사 년 안에 천지가 개벽할 정도의 큰 변화를 준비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역세권 개발과 삼성그룹 입주, 서울역 역세권역이 개발이 되고 수혜 지역은 바로 어, 서계 청파동 라인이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보도자료를 잠깐 살펴드리면 지난주에 어, 문 대통령께서 어, 건설 투자 확대를 주문을 했습니다. 관계장관 회의에서 주거 공급과 광역교통망을 조기 착공하라. 쉽게 얘기해서 어, 삼 기 신도시 빨리 개발을 하고 지티엑스 에이 비 씨 노선과 신분당선 내년부터 바로 착공에 들어갈 예정인데요. 그에 따라서 직접적인 주택가격의 부양책은 아니지만 굉장히 공격적으로 해서 경기를, 내수를 부양하겠다라는 내용으로 볼 수 있겠고요. 서울역 북부 역세권 개발 사업 워낙 입지가 좋기 때문에 다양한 그런 컨소시엄들이 신청을 했었는데 최종적으로 한화 컨소시엄에서 우선 협상사 유지가 됐고요. 무려 일조 육천억이라는 금액을 투자를 해서 서울을 대표하는, 도심권을 대표하는 랜드마크로서 개발을 할 예정이고요. 사업 속도도 굉장히 빨리 내년 하반기부터 본격적인 착공과 개발을 앞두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티엑스 A 노선은 착공 들어갔고요. B 노선, 서울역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A 노선 펜스가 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B 노선도 내년에 착공해서 앞으로 한 오 년 정도 후면 서울 역세권을 아우르는 그런 교통의 허브로서 자리매김을 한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고요. 이렇게 서울역 역세권 개발에 다양한 그런 호재들이 살아있고 서계 청파, 특히 청파동 일가 라인이 이 서울역 역세권 개발의 가장 큰 수혜지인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세 가지 이유를 말씀드리겠는데요. 어, 교통의 허브로서 탈바꿈할 예정인 서울역 역세권이 재탄생을 합니다. 어떻게? 지티엑스 에이 비 노선이 모여들고요. 신안산선 이 단계 구간이 개통됨으로써 교통의 허브로서 자리매김할 예정이다. 두 번째로는 서울역 역세권 통합개발, 제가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경부선 지하화 사업이고요. 최근에 서울역 역세권 주변 지역으로 서소문 지역의 삼성그룹, 금융그룹과 메리츠 본사까지도 올 예정이고요. 거기에 따른 서울역과 서울역 주변 지역이 금융타운으로서 랜드마크로서 개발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서울 역세권, 남영 역세권, 용산 역세권이 바로 경부선 라인인데요. 제가 경부선 라인이 지금 저평가되어 있다고 늘 말씀드립니다.
향후에 오, 육 년 후에는 서울을 대표하는 상업 업무타운으로 개발될 예정이고요. 이 지역 경부선 라인은 공원화 또는 상업 업무 마이스 산업으로 개발이 되기 때문에 아파트나 주거시설이 부족해집니다. 그러면 주변에 있는 개발 지역이나 개발 예정지의 투자 가치, 개발 가치, 개발의 가능성이 시간이 가면 갈수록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어, 교통의 허브로서 서울역 역세권역이 재탄생을 합니다. 지티엑스 에이 비, 에이 비 노선과 신안산선, 바로 지티엑스 비 노선이 용산역과 서울역에 들어올 예정이고요. 신안산선 착공 들어갔죠. 여의도를 거쳐서 서울 역세권, 거기다가 지티엑스 에이 노선까지도 어, 개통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정말 바야흐로 도심권, 용산을 대표하는 서울 역세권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앞으로의 수도권과 서울의 부동산 시장의 판도는 바로 신분당선과 지티엑스 노선이 결정을 하는데요. 서울역과 삼성 역세권역이 어, 두 개 노선 이상이 들어가는 환승 역세권으로서의 가치가 살아있겠고요. 지상으로는 상업 업무시설들, 지하로는 광역교통망과 통합 환승센터가 개발이 된다. 그만큼 향후에 이 서울역 역세권역의 가치가 굉장히 커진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역세권 개발 사업과 주변의 삼성그룹 또 대기업의 사옥들이 입주를 할 예정인데요. 보도자료에서 나온 것처럼 삼성금융계열사가 바로 서울역 위쪽에 있는 서소문로에 들어올 예정이고요. 메리츠화재 또한 여의도 사옥을 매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서울역 앞에 땅을 사서 신축에 들어가는데요. 그 이유가 뭘까요? 그만큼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금융회사 또한 향후 서울역과 서울역 역세권역이 어마어마한 변화, 지가 상승을 앞둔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서울역 맞은편에 있는 그런 서울스퀘어, 예전에 이제 대우빌딩이었죠. 이 건물 또한 엘에이치증권그룹의 무려 일조가 넘는 금액으로 매각이 됐습니다. 매입한 이유 한 가지입니다. 향후 서울역 역세권역의 개발 가치가 굉장히 커진다 보고 투자를 했고요. 서울역 북부 역세권만 개발되는 것이 아니고 남부 역세권 개발소 마이스산업과 상업 업무시설 또 거기에 발맞춰서 경부선 지하 사업이 개발이 되면 바로 서계청파동, 청파동 재개발 구역도 있지만 청파동 일가 라인은 서울 역세권과 경부선 지하와 또 용산민족공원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그만큼 다른 어느 지역보다도 큰 수혜를 얻는 지역이 바로 청파동에서도 청파동 일가 라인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과연 경부선 라인축으로 해서 어떻게 개발이 되고 어떤 그런 기대 효과를 할 수 있을까요? 서울역과 남영역, 용산 역세권, 경부선 라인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지금은 저평가되어 있다. 어, 지난주에 방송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한남 뉴타운이 정말 시공사 선정을 앞두고 어, 상상하지 못할 정도의 조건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것들이 다 백 퍼센트 실현이 안 된다고 하더라도 한남 뉴타운의 어, 강남을 능가하는 최고 부촌의 개발, 유턴 프로젝트라고 하는데 바로 동부이촌동의 개발 계획들, 용산 역세권 국제업무단지, 남영 역세권을 아우르는 바로 서울역 개발의 삼 대 축으로 올라섬으로 해서 이 서울역과 남영 역세권, 민족공원 또 개발 예정지의 그런 파급 효과가 굉장히 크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경부선 라인을 주목해야 될 이유는 서울 대표 상업 업무타운으로 개발이 되면서 어, 경부선 지하와 공원화 사업과 민족공원으로서 관광지로 바뀌게 되는 상황이고요. 그에 따라서 주변의 개발이 확정된 지역뿐만 아니고 개발이 예정된 지역의 지가 상승, 개발의 압력, 또 투자자들이 몰려들 수밖에 없다. 그 지역이 바로 서울 역세권, 서계청파동 특별계획구역은 개발이 어느 정도 확정이 돼 있고 뒤쪽으로는 도심재생산업, 또 일부 지역은 재개발을 다시 추진하고 있는 지역이 있는데요. 그 가운데 지역이 바로 어, 청파동 일가 라인이다. 말씀드린 것처럼 청파, 청파동이 일, 이, 삼 가가 있는데 일 가를 주목해야 될 이유는 도보로 서울 역세권, 또 하단부로 도보로 용산 민족공원과 경부선 라인을 오 분에서 십 분, 십 분, 십오 분 안에 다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육 호선 경부선 라인에 이 캠프킴 부지와 서울역 역세권 개발 사업에 가장 큰 수혜를 얻는 지역이 바로 청파동 중에서도 청파동 일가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서울역 북부 역세권 개발이 본격화되고 또 지티엑스 비노선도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한 만큼 이제 서울 역세권의 기대감이 더욱더 커지고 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대표님, 저희 투자 포인트 어떻게 짚어볼까요?
네, 정말 도심을 대표한 랜드마크, 금융타운화로 개발되는 이 서울역 역세권, 그중에서도 청파동 일가가 가장 큰 수혜를 얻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투자 포인트를 세 가지로 제가 정리해서 말씀을 다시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서울역 역세권역이 서울 도심권, 용산권을 대표하는 그런 교통, 개발, 삼성그룹과 메리츠그룹과 다른 대기업들의 입주에 따라서 서울을 대표하는 랜드마크 상업 업무 복합시설로 개발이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런 개발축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지역이 바로 청파동 일가 라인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서울역 역세권 통합개발 핵심은 뭐라 그랬죠? 바로 경부선 라인의 지하화 사업과 공원화, 마이스산업 통합개발 사업입니다. 따라서 서울역, 남영역의 캠프킴 용산 국제업무단 역세권 개발로 인해서 제이의 테헤란로로 변화할 예정이고요. 길게는 서울역, 남영역, 용산 역세권과 신안산선 라인인 여의도권역과 발 맞춰서 제이의 테헤란로가 될 수 있는 업무 타운으로 개발이 된다. 그 지역 자체는 주거시설이 개-, 주거시설로 개발되는 것이 아니고 대기업이나 앞으로 본격화될 국제 업무단지, 캠프킴, 서울 역세권 아울러서 상업 업무시설로 개발이 된다는 게 가장 큰 수혜, 어, 특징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어, 최대 수혜 지역 말씀드렸죠. 바로 서울역 마른, 맞은편에 있는, 어, 서계 특별계획구역을 들 수 있겠고요. 청파동 일 구역 재개발이 확정되어 있습니다. 청파동, 어, 일 가 같은 경우는 재개발 예정지로서 이런 서울 역세권과 서울역 통합개발, 경부선 라인의 복합개발 사업이 이천이십이 년 내년부터 본격화할 시에는 개발의 압력이 시간이 가면 갈수록 커질 수밖에 없고요. 한남동에서 출발한 개발의 바람이 바로 동부이촌동, 용산 역세권, 한강대로변과 경부선 라인을 따라서 서계 청파동 지역, 서울역 역세권으로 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거기에 따른 꾸준한 지가 상승과 선투자 전략이 유효합니다. 최근에 많은 분들이 용산 투자에 대해서, 투자 전략에 대해서 문의를 하시는데요. 용산권역은 말씀드린 것처럼 내년 이천이십 년부터 본격적인 개발 사업에 착공에 들어갑니다. 어, 작년까지는 개발한다, 한다 이런 얘기들, 계획들만 나왔던 거고요. 내년서부터는 한남 뉴타운, 또 동부이촌동의 재건축 리모델링 사업들, 또 국제업무단, 어, 국제업무단지의 어, 정화사업, 토지 정화사업과 이, 삼 년 후에 사업자 선정 개발 계획들, 용산민족공원이 국토부에서 이제 국무총리실로 격상이 돼서 국가 차원에서 국가상징 공원화 사업을 할 예정이고요. 경부선 서울 역세권 통합개발과 가장 큰 이슈인 경부선 라인 지하화 사업과 맞물려서 남영 역세권역의 캠프킴 부지 개발 사업도 내년 늦어도 후년부터는 본격적인 사업자 선정과 착공에 앞두고 있기 때문에 용산의 다양한 정말, 어, 정말 이십 가지가 넘는 개발 계획들이 내년부터 본격화되기 때문에, 어, 아이엠에프가 터지지 않는 한 용산의 지가는 떨어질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른 어느 지역이 조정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용산은 대규모 개발 계획들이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착공과 앞으로 삼, 사 년, 사, 오 년 후면, 사, 사, 오 년 후면 눈으로 볼 수 있는, 실현화될 수 있는 어, 매머드급 개발 계획들이 실현이 되기 때문에 시간을 늦추면 늦출수록 지가, 어, 투자 금액은 올라갈 수밖에 없고요. 지금 현장 조사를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매물도 희소가치에 따라서 소진되고 있는 상황이다. 따라서 투자 시점을 늦추지 마시고요. 본인의 투자 성향 금액에 맞춘 맞춤형 투자를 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부동산 이슈 진단 시간에는요, 서울의 대표 랜드마크가 될 서울 역세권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봤습니다. 특히나 서계동과 청파동 일가를 강조해 주셨고요. 서울역에서 남영역 그리고 용산역 일대까지를 제이의 테헤란로로 기대해보면서 생기시는 모든 궁금증들은 대표님과 함께 풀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